안녕하세요 여러분, 세라입니다. 오늘은 저희 아들이 걸음마 연습할 시기가 돼가지고 선물 들어온 걸음마용 어, 장난감? 그거를 이용해서 걷기 연습을 해보려고 해요. 아저씨 내려오세요. 내려오라고요. 너무 방해하지 마. 이거 너 거야. 잠깐만. 어, 가위 안 돼요. 이거 뜯을 때 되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포장돼 있어요. 드디어 완성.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. 이제 이거를 애기한테 한번 해보라고 할 거예요. 아들, 하나, 둘. <laughs> 완성! 이제 이거를 연습시켜야 되는데 이게 되게 잘 나왔어요.
엄청 잘 나왔죠? 이게 뭐야, 백미러인가? 어때? 오늘은 애기 분유빵 간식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일단 제가 먼저 노른자를 미리 걸러놨거든요. 왜 흰자를 뺐냐면 알레르기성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어, 불안한 사람은 노른자만 쓰라고 합니다. 일단 노른자 하나. 보통 분유는 수입품은 한 수저에 오십 그램이죠. 근데 저희 나라 거는 사십 그램이라고 합니다. 총 네 번 넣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분유를 총 네 번 넣어줬어요. 아빠 숟가락으로 물도 네 스푼 넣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저으시면 돼요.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 투입! 이 분 돌리시면 돼요. 끝! 응, 다 됐어요. 이렇게 부풀어 올랐죠? 엄청 뜨거우니까, 아우 뜨거워라. 엄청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하나, 둘, 셋! 짜잔! 분유빵 완성! 근데 이걸 이제 잘라야겠죠? 식기 전에 그릇에서 꺼내줍니다. 맛있어요?